찬송가 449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449장 찬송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까지 구약성경 112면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에까지 이르게 하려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안내로 시내산 기슭까지 올라가서 하나님이 경계로 정해놓은 곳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용하신 범위 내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표징들, 현상들을 함께 보게 되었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율법들 대부분은 모세가 혼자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들을 모세를 통해서 대신 전달받은 말씀들인데, 십계명은 시내산 산 기슭에서 하나님께 직접 들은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십계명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먼저 1절과 2절을 보면 이 십계명을 주시는 근거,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들이 이 계명을 지켜야 되는 근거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설명하고, 3절에서 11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네 가지 계명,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하는 네 개의 계명을 말씀하고 있고, 12절에서 17절은 인간에 대한 여섯 가지 계명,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핵심은 이웃 사랑에 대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제 좀 자세히 살펴봅니다. 먼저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 계명을 지키게 되는 그 근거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봅니다. 시내산에 도착을 한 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로 준 계명이 십계명이죠. 그런데 십계명의 말씀을 주시면서 이 십계명을 주시는 근거를 말씀하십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시내산 언약과 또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격이 있거나 우리의 모습이 합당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내셨고 또 하나님과 계약을 맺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일방적으로 종되었던 애굽 땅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셨다. 이거를 먼저 상기시키는 거죠. 그래서 2절을 다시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치 부모가 이제 자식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자식들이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라고 물으면, 야, 내가 너를 낳았고 지금까지 길러준 부모야. 사실 이 이야기를 하면 다른 토를 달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일방적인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께서 종살이하던 우리를 이끌어내서 구원해서 여기까지 인도해 내셨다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규범과 계명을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우리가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첫 번째로 그 계명이 하나님에 대한 이제 네 가지 계명이 나오게 됩니다. 이 네 가지 계명을 한마디로 이제 정리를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십계명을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을 합니다. 앞에 네 가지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이에 대한 계명이고, 뒤에 나오는 여섯 가지 계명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된 우리가 이웃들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웃을 사랑할 것인가, 이런 계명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계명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계명입니다. 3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여러 잡다한 신들을 섬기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신 아니었습니까? 또 가나안 땅에 앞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가나안 땅에 섬기는 많은 우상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이 세상에 아주 그럴듯하게 만들어 놓은 우상들, 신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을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 계명이 제일 첫 번째 계명으로 나온 것은 이 계명이 흔들리면 나머지 9가지에도 함께 흔들리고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한눈 팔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그 믿음을 굳건히 해야 됩니다. 두 번째 계명입니다. 4절에서 6절까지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좀 길게 되어 있죠. 4절에서 6절까지 되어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상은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고 심지어 하나님의 형상이라 할지라도 만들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우상 숭배하는 곳에 가보면 다 어떤 신상이고 형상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형상을 보여주지 않으시고 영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어떤 형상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연약한 심정은 야, 그래도 뭔가 좀 보이는 게 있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생각들을 갖게 되는데, 그때 자칫 잘못하게 되면 이게 하나님이야 라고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람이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자기를 위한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라. 4절에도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러니까 사람을 위해서 우상을 만든다는 겁니다. 우상을 만드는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을 자신의 손에 맞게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대상으로 축소시켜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우리가 감히 우러러볼 수 없는 하나님인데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만들어 놓고 그 손쉽게 이용하려고 하나님을 그 형상 속에 축소시켜 놓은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축소시키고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하나님이 그것을 어느 정도로 싫어하시느냐, 마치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기 대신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질투하는 감정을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상벌 규정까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는 자에게는 자손 천대에 이르기까지 은혜를 베풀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잘못 섬기는 자들에게는 3, 4대까지 죄를 갚겠다. 여러분, 이것은 오해하면 연좌제처럼 내가 잘못하면 자손에게까지 저주가 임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만큼 책임있게 올바르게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막 축소시키고 내 마음대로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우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계명입니다. 7절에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망령되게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헛되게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의미 없이 오용되어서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름은 그 이름을 가진 분의 인격을 의지하고 의미하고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경홀히 여기고 망령되게 부른다는 얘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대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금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 없이 경홀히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거나 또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한다거나 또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의 명예와 이름에 해가 되는 행위를 하거나 이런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도 자식이 잘못하면 누구 자식이야, 부모가 누구야 이러면서 이 부모를 흉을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세상에서 잘못 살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음을 당하는 결과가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에 명예에 해가 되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네 번째 계명입니다.
8절에서 11절까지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노동을 쉬는 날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쉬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 그랬는데 하나님은 안식이 필요해서 안식하신 게 아니죠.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도 안식을 규정해 놓으신 겁니다. 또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일주일의 하루를 구별해서 하나님의 날로 구별하여 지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모든 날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지만 하루는 안식일은 지키면서 우리의 모든 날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일곱째 날을 쉬시면서 그날을 안식일로 복되게 거룩하게 구별하셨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가, 가장 기본적인 규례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십계명의 크게 두 번째 부분으로 인간에 대한 6가지 계명입니다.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계명을 4개 말씀하신 후에 이제 인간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계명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당연히 이웃 사랑으로 그 모습이 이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섯 번째 계명을 보면요, 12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랬습니다. 자, 인간에 대한 계명으로 첫 번째 주신 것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것입니다. 특히 부모 공경에 대한 계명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장수할 것이다 라고 하는 보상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우리도 어떤 중요한 일을 약속할 때에는 이거 이렇게 하면 내가 이거 해줄게, 이런 보상을 약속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들을 지키면 장수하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걸면서까지 우리가 꼭 이 계명을 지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섯 번째 계명은 13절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입니다.
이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웃사랑의 정신이라는 것이 타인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내 생명이 소중하다면 타인의 생명도 소중한 것이죠. 그런데 성숙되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의 분노하는 감정을 표출하다가 그걸 조절을 못해서 살인에 이르기까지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분노하는 감정, 자신의 피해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이 타인의 생명을 해치는 데까지 이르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현대에는 직접적인 살인뿐만 아니라 간접적인 살인도 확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에게 해를 끼치고 상해를 입히고 또 죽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자, 이웃사랑은 타인의 가정을 지키는 것으로도 나타나게 됩니다. 인간의 타락이 나타나는 가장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성적 타락 아닙니까? 그 사회나 공동체가 얼마나 타락했느냐를 보면 성적 타락의 기준으로 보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적 타락이 심화되면 결국 공동체의 가정이 파괴되고 그 공동체의 질서가 무너지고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도덕적 폐륜으로 공동체가 망하게 되기 때문에 이 성적 순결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간음하지 말 것을 명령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덟 번째 계명입니다. 15절에 보면 도둑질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웃사랑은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타인의 물질, 타인의 재산을 지켜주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사람은 욕심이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은 얻고 싶어하고 또 정당한 방법으로 얻지 못하면 옆에 있는 사람의 것을 도둑질해서라도 소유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고 도둑질하는 일들이 허용되게 된다면 결국 그 사회는 분쟁과 다툼으로 끊임없이 돌고 돌게 될 것이고 그 사회의 공동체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둑질하지 말고 타인의 소유를 보호해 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계명입니다. 16절에 보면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제 거짓 증거, 위증이죠. 넓은 의미로 모든 거짓말하는 것을 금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위증, 모해, 모함, 거짓말 이런 것들은 사실 누군가에게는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하고 거짓 증거함으로 인해서 상대방의 명예를 실추하고 재산상의 손해를 입히고 그 사람의 인생을 짓밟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뇌물을 받고 위증을 하거나 또 악한 마음으로 모해를 하는 일은 정말 한 사람의 인격과 인생을 망쳐버리는 큰 죄가 되는 것이죠.
열 번째 계명입니다. 10절, 17절에 보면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내 이웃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위도 문제가 되지만 그 행위를 만들어내는 근간이 되는 내면의 탐심, 욕심 자체를 버리라는 겁니다. 마음으로 짓는 죄는 겉으로 이렇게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음으로야 내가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죄가 되나 싶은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사실 마음으로 반복해서 죄를 짓다 보면 결국 그것이 행위로 나타나기 때문에 탐심을 다스리지 못하게 되면 언젠가는 큰 범죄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서 이 십계명을 재해석하실 때 보면 겉으로 드러난 어떤 행위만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의 근본이 되는 마음 자세, 마음으로 간음한 것, 마음으로 욕하고 분노하고 업신 여긴 것, 이런 것까지도 다 죄로 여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요약은 십계명 10개의 조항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 조항 하나하나 조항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삶의 열매들로 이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굳이 십계명을 외우고 하나하나 지켰나 안 지켰나 따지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십계명이 지켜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이웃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살아가야 될 원리들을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십계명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짧게 짧게 지나갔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달라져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그 마음 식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이웃의 사랑이 내 마음속에 강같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드러내고 표현하며 삶으로 열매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는 날 동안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힘과 은혜와 능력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주신 힘으로 넉넉히 이겨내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간증거리가 되게 하시고 기도 응답의 고백이 여기저기에서 터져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기도의 힘을 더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